네.
혹시 랩을 할 때 그 약간의 랩을 잘 할 수 있는 팁 이런 거 있으면.
네.
궁금하다. 저도 알고 싶어요.
열정과 땀이죠.
<gasps> 엄마.
나 그거 많은데?
<laughs> 아니고요.
저 그거 많아요. 근데 왜 랩을 못 할까요?
<clears throat>
아, 제가 땀이 별로 안 나가지고 랩을 못하는구나.
<laughs>
몰랐어요. 저 진짜 땀이 잘 안 나거든요.
근데
네.
네.
잘 모르겠어요. 랩을 잘 하려면
네.
글쎄요. 뭐 흥이 많고 뭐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가 되게 확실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건 약간 좀 진지한 얘기인데,
네. <gasps>
오.
예.
되게 놀라운 이야기네요. 단순히 저는 뭔가 랩을 할 수 있는 스킬만 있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네.
예.
스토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네요.
저 어떻게 보면 이제 래퍼들은 이렇게 자기가 자기 가사를 직접 다 쓰잖아요. 근데 그 이유가 이제 아마 많은 래퍼들이 그럴 거예요.
네.
이제 랩에 처음 이제 이 랩 음악을 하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때는 제일 먼저 느꼈던 매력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음악으로 만들 수 있다. 그리고 그 얘기를 많은 사람들한테 들려줄 수 있다. 이게 제일 큰 매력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
오, 너무 멋지네요.
그래서 이제 메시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으냐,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요. 제 생각엔.
오.
네.
지금 청춘 스케치를 열심히 듣고 계시는 청춘들에게 또 우리 풀럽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에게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clears throat> 네. 네. 저는 멋있다고는 생각 안 하는데 항상 생각하는 말이 그 있잖아요. 뭐 스포츠 브랜드에 그냥 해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오.
Just do it. 그쵸.
네.
네.
하고 싶은 게 있으면 그냥 하세요. 저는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게 재밌다고 생각하고 전 재밌는 것만 합니다.
우와.
재밌는 것만 하고 살 거고요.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돈이 많이 따라오진 않아요. 근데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니까 솔직히 굶어 죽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제가 재밌는 것만 하면 언젠가 부와 명예 항상 따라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재밌는 거 열심히 하세요. Hey, is that how I feel? 시계소리 마저 소음인가 비웠지. 공허함이 티나 한숨과 시계소린 비켜빈 듯 더 끝났어. 오늘 역시 나 잠은 틀려져 버린 밤하 긴 숨을 쉬면서 이불을 찾고 불을 켜려 손 가져간 스위치에도 너가 묻었을까 해서 한참 동안이나 손을 못 댔어. 습관처럼 손에 쥔 핸드폰 손가락은 스탑이 깔고 스리더 익숙한 대로 움직이기에 그것도 아니네. 이제는 네 불편해져 버린 빈 공간 전혀 쉽지가 않아. 뭐 한 모금조차 어색해. 이 모든 것들이 왠지 익숙하지 못한 새삼스러운
잠깐만 불을 켜지 마.
Come on, come on.
네가 없는 지금을 아직 믿을 수 없으니까.
I can't speak.
잠깐만 불을 켜지 마.
Whoa.
모든 게 꿈이라고 믿고 싶으니까.
내 것 같지 않은 내 것들, 숨쉬는 것도 내겐 어설픈 일. Yeah, 아무것도 정상이 아닌 듯해. 익숙해지는 건 시간뿐인 것을 알고 있기에 더 드라마가 아니었어. 끝이 없어. 평소 별 생각 없던 것들이 너와 연결시켰어. 머릿속이 점점 조여 전혀 밝아질 기미가 없어. 창밖은 여전하게 아직 덜 익은 듯 어두워. 내 눈치를 보는 적막함이 더욱 차갑고 잔인하게 만든 벽. 최선을 다해서 차분함을 지켜. 사실 잠을 깨운 건 시계소리 아닌 너겠지 뭐. 너가 남긴 것 난 여기서 아직도 남아있어. 아직도 남아있어.
잠깐만 불을 켜지 마.
Come on, come on.
네가 없는 지금을 아직 믿을 수 없으니까.
I can't speak.
잠깐만 불을 켜지 마.
Hey, hey.
모든 게 꿈이라고 믿고 싶으니까.
Tick tock,
따라따땅 따라따땅.
tick tock. 비워져 버린 방을 채우지 시계 바늘은 멈춘 듯한데 결국에 내가 떴어. 당연한 것도 내겐 불안해서 혼자 남겨진 여긴 지옥이야 없어. 낮과 밤의 구분 바라지 않은 그늘 볼 것도 없는데 감기지 않는 두 눈.
잠깐만 불을 켜지 마.
Come on, come on.
네가 없는 지금을 아직 믿을 수 없으니까.
I can't speak.
잠깐만 불을 켜지 마.
Whoa.
모든 게 꿈이라고 믿고 싶으니까.
이미 눈을 뜬 내게 알람이 울리네. 어느 때보다 반가워. 이렇게 하루를 또 밀었네. 이미 눈을 뜬 내게 알람이 울리네. 나가봐야지. 아무 일 없단 듯이 방문을 나설게 이젠.